끊어. 바로 끊어.
한서야 제대로 뛰어.
끊으라고. 바로 끊어. 끊어.
파울하라고. 파울하지 말고. <laughs> 이렇게 말해도 돼? 파울하라고? 야, 경은아 파울해 파울.
야, 파울 좀 해.
1학년 파울해.
오, 누구야? 경은이.
누가 나왔어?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잘했어.
웃겨 죽겠네, 웃겨 죽겠네. 야, 인간적으로 너무, 너무 창피해. 창피해, 너무, 너무 창피해. 야, 너무 티나.
다 때리라고 했잖아 내가.
너무 때리라고 소리 질렀잖아.
아, 너네 너무 안 때려가지고.
다리 가운데.
때리라고 너무 소리 지른 거 아니야? 물 먹는 하마야.
세윤이 말 이야기 많이 해줘야 돼.
파이팅!
오줌 많이 마려.
누가 버렸어?
가, 이거 살짝 가봐. 끊어. 나와야지. 바로 나와야지.
어머, 야.
가자.
야, 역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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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받아줘.
가자, 가자, 역시, 역시. 자, 아름이, 아름이 잘했어, 잘했어.
에이스 에이스.
자, 아름이.
가자 에이스.
자, 가자.
와.
자, 에이스 먹자, 에이스 먹자.
그렇지!
야, 리바운드 안 돼, 안 돼, 안 돼.
예!
자, 디펜, 디펜. 안 돼.
그렇지! 아, 잘했다 잘했다. 잘했어.
발이 올라가. 민 아니야, 가라. 잡아, 잡아줘.
자, 얘들아. 자, 얘들아. 자, 그렇지.
잡아, 다시 잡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못 쏴, 못 쏴, 안 돼, 없어.
그렇지, 막아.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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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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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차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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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분히.
태희야 지금 급해. 태희 옆으로 가.
천천히.
가라, 걸어.
로우.
아니지.
왜 안 돼?
가.
그랬어? 지금 일반 이제 못 가. 내일은 이제
뛸 수 있어.
이따가 밥도 못 먹는 거야? 못 먹을 것 같다니까.
차분히, 차분히, 차분히 괜찮아. 천천히 풀어. 가라, 여기 걸어. 17번 걸어, 17번.
아이고, 이거.
잘했다.
가라. 태희야 수비 걸어라고.
원래 저리 달리네. 저리 달리네. 문화중 화이팅! 화이팅!
다시 잡아줘. 리바.
자, 얘들아, 리바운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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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렇지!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야, 2-3로 바꿔.
잡았다.
2-3. 빨리 와, 세윤이 2-3. 세윤이 이쪽.
하나만 잘했어.
와, 와. 와, 다 와야지, 다 와야지. 뭐하니? 세윤 나와야지, 나와.
잡았다.
아름이 가, 아름이 가!
잡았다!
좋았어. 다시. 다시 잡아보자. 세윤아, 뒤에 체크해줘. 아름이, 아름 체크해라. 다 올라와, 살짝 더 올라와. 더 올라와. 같이 끊어. 뛰어.
야야야야, 잡아, 잡아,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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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렇지. 잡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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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잡아, 잡아.
좋아. 와, 바로 나와. 됐어.
아이고.
괜찮아. 가, 가, 가!
어차피 13대 4야.
가, 가. 걸어, 걸어. Good.
한다.
N 하나, N 하나. 가리 나가, 가리 나가.
왜?
가라.
뭔데? 뭔데?
엔드. 11, 11. 아니다, 아니다. 사이드다.
너무하네. 너무하네. 아무것도 못하겠네.
가라. 이쪽 걸어. 맨이다. 야, 왜 어디 나가고 있어? 맨.
맨 뭐야? 맨. 맨, 우먼! 맨!
와, 와.
맨투맨. 맨투맨.
은서 수비 좋아. 다시 올라와, 살짝 더 올라와. 가을이도 올라와야 돼. 가을이도 올라와. 리바, 리바 박스 아웃 해.
자, 자, 자!
감손, 리바.
자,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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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됐다.
얘들아.
잘했어.
얘들아. 너무 대놓고 뺏었다.
몇 번?
응?
5번.
5번?
5번 몇 개야, 파울?
5번 두 개요.
가을아! 가을아!
5번 박세현이잖아. 어. 파울 몇 개 되면은 그거야? 5개 아니야? 5개.
박스 아웃! 박스 아웃! 슈터 박스!
못 넣는다, 못 넣는다, 못 넣는다. 에이, 못 넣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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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오!
오늘 잘했어!
잡아 뜯어본다.
왜냐면, 야, 다 나머지 올라가. 태희랑 가을이 가.
너무 심하게
이쪽, 세윤 이쪽! 세윤 이쪽!
너무 심하게 뜯어본다.
가을이 나가! 가을이 나가! Two three야, two three다, two three다. 야, 이쪽은 어떻게 가려고 그래? 가을이 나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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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자기가 보기에는 문화중이 나고 위에 얘가 많이.
아하.
위에 어머니.